씻었다. 씻었고. 울었어. 아, 울었어. 요관 협착의 문제가 아니야. 아이고, 요관 협착의 문제가 아니야. 화장해야 돼. 울지 마. 화장해야 돼. 아니, 너무 이 중압감을 어찌하면 좋으리요. 나 장기 유방해야 돼. 엄마한테 전화가. 엄마, 나 그거 요관 있잖아. 오늘 갔다 왔거든. 그거 협착된 거 보통 선천적으로 그런 거래. 어, 그래서 그게 삼성병원에서 나 물 못 먹게 하고 밥 못 먹게 했잖아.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돌이 생겨서 그것 때문에 알게 된 거래. 그래갖고 아직도 좁아져 있는데 내려가고는 있어. 근데 그 만약에 이걸 고치려면은 배 열어야 된대. 근데 안 고쳐도 물 많이 먹으면 살 수 있대. 음, 어, 근데 이거 고치려면은 배 열어야 된대. 근데 그냥 물 많이 먹으면 된대.
그러니까 그게 그 대충 내시경으로 됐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가서 시, 시, 그 조영제 넣고 엑스레이 찍어보니까는 아, 그러니까 그대로 있는 건 아닌데 그 길이 좁아서 거기서부터 꼴꼴꼴꼴 나오더라고. 아니야, 아니야. 수술 안 하고 물 많이 먹으래. 알겠어. 알았어. 응. 아니, 수술 안 해도 돼요. 물 많이 먹으면 괜찮아요. 수술 안 해도, 어, 물 많이 먹으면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물을 많이 먹는, 어, 행위를 할 거예요. 앞으로 물 많이 먹고, 어, 앞으로 물 많이 먹을게요. 음. 아이고, 스텐트로는 효과를 볼 수 없는 선천적인 그거였어요.
이쁜 애기 울지마 유유.
아, 너무 속상한 거야, 저런 게. 제가 방송에 대한 부담감이 너무 큰데 안 하고 싶진 않고, 근데 그럼 내가 컨텐츠를 짜와야 되는데 나는 컨텐츠를 짤 능력이 없어. 막 정봉이들은 내가 인스타 댓글만 달아줘도 좋아하는데 내가 더 재밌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음, 그치. 아, 그래가지고 나 미칠 것 같아. 어떡해. 아, 열심히 하고 싶어. 안 울고 싶어. 안 울고 싶어. 근데 약을 먹으면 속마음이 나오잖아. 약을 먹으면 속마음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막 인스타 사진에다가 댓글 다 달았어. 너무 고마워가지고. 음. 아, 사각 팬티 입었어요. 그래서 너무 고마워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달았는데 그게 더 슬펐어. 그 사람들은 그거를 좋아하는 거야. 나는 내가 아, 내가 콘텐츠 아무것도 안 해보지.
지금 지읒니은 재밌는데 무슨 소리야?
거기다가 씨발! 오늘, 오늘 씨발. 의사, 의사, 간호사한테 화났어. 왜냐면은 여기 뚫리면은 십 분이면 된다 했는데.
집에 가면 다진 온 거 인증 자랑해야 하는데 그때까진 정줄 잡고 살아계셔주세요.
알겠어요. 죽지는 않아요. 안 죽으려고요. 병원에 다니잖아요. 그래서 했는데 도저히 못 참겠는 거야, 막. 그래서 일어났어. 일어나서 나 못하겠다고.
저 지하철에서 이상한 여자가 우는 거 본다고 눈치 받아요?
아, 근데 나 간호사 선생님이 난 거기 묻힐 것 같았어. 근데 거기 자- 간호사 선생님이 존나 베테랑이었어. 그래가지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열한 시 십 분에 찍을 테니까 그 동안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오세요. 이래서 담배 나가서 담배 폈어요. 음.
노스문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못하고 있어요. 잘하고 싶어요.
컨텐츠 필요 없고 자체스로 입만 털어도 다 재밌게 봄.
저체스러워. 내 인생 털기도 인생 다 털었어. 유치원 것까지. 다른 사람들은 방송을 어떻게 하는 거야?
비응심 키읔키읔 그냥 켜서 나랑 말해달라고 뭘 자꾸 하려 해.
왜 그냥 말만 해도 괜찮은 거냐고요.
웃는 사람들이 잘하고 있다는데 뭔 소리야?
그래서 아, 더 재밌게. 어, 그래가지고 달래서 찍었는데요. 저는 요관협착이 선천적인 거라서 물 맨날 먹어야 되고 일, 이 년 안에 계속 사진 찍어야 되고 그게 싫으면 복강경 수술이나 개복 수술하래요. 아, 개복 수술하면은 아, 존나 오래 입원해 있어야 되고 회복력 존나 느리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좁아진 요관이 있잖아. 요 부분이. 요 부분을 잘라버리고 위아래를 이어준대. 근데 그게 선천적으로 근육 발달이 덜 된 거래. 왜, 왜 나는 근육 발달이 덜 됐어? 요관 근육 발달이. 왜, 왜 덜 됐어? 엄마 미워.
오늘 그래서 거기서 정신병 풀 뻔했어. 근데 거기에서 최고참 간호사 씨가 달래줘서.
자꾸 왜 부담감을 느껴? 우리 채팅만 읽어주고 떠들어도 재밌어. 소리 지를 때마다 마이크 깨져서 무서워 인간아.
알았어요. 소리 안 지를게요. 소리 여기 마이크가 없어서 그래요. 여기 마이크가 그 노트북 마이크 그 내장돼 있는 거라서 그래서 그래요. 이거 좋아. 말 너무 깨깨가 안 지를게요. 유키? 유키 내려갔어. 응, 유키 내가 시끄러워서 내려갔어. 아이고, 수레머니 만원을 고맙습니다.
지금 집 잔 만큼 물이나 먹어.
감사합니다. 물 먹어야겠다, 물. 물.
내일 목 아프다고 징징대면 혼나.
알았어. 목 관리 잘할게. 아이고, 목 관리 잘할게. 진짜로. 조금만 울을게. 조금만 울게. 대만이. 물 시원하게 먹었습니다. 오줌물 아니고 페퍼민트예요, 페퍼민트. 저 이제 곧 잘 거예요. 음, 곧 잘 거예요. 근데 아, 상정아! 상정입니다. 저 제가 원래 군인이었거든? 그래서 군인으로서 나한테 엄청 돈에 해줬었어. 근데 지금 방송하더라? 그래서 그냥 막간의 홍보. 어. 물론 이 방에 홍보해봤자 의미 없어. 음. 음. 미안한데 이 방에 홍보해봤자 의무 없어. 음. 내가 근데 홍보는 할게. 그냥 의무 없고. 음. 내가 홍보는 하는데 의미는 없다. 어. 그건 알아줘야 돼. 상정이 고마워. 상정이 항상 고마웠어. <laughs> 상정이도 군대 가서까지 나 봐주고 진짜 고마웠다. <laughs> 군대에서 더 예쁜 여자, 여자 역캠들 볼 수 있었을 텐데 나 봐줘서 고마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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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너무, 어, 너무너무, 너무너무, 너무너무해요. 너무너무해요. 저 근데 열심히 할게요. 늘 님들이 부끄럽지 않게 열심히 할게요.
마스크나 벗어주세요. 우는 거 풀로 즐기게.
안 돼! 여기에 이렇게 뭐 놨단 말이야. 근데 돈 줬으니까 벗어야 돼요. 돈 무시하고 싶지 않아. 나 잘해주고 싶어. 근데 내가 리액션이 없어. 미안해. 어, 내가 리액션이 없어. 그래서 리액션 좀 알려줘. 나 그래서 역캠방 막 보고 있는데 내가 훔쳐올 수 있는 리액션이 없어. 내가 훔쳐올 수 있는 리액션이 없어. 리액션 다 너무 어렵고.
리액션 해달라고 돈 쏜 적 없고 흥청망청 쓰라고 주는 거예요.
저 그래도 그거 환불 받았어요.
지 재미없다고 슬퍼하는데 존나 재밌네.
나 왜 이렇게 재미없어.
좆대로 해 그냥.
나 진짜 미칠 것 같아.
캠에 뽀뽀 리액션 하죠.
아, 나 왜 이렇게.
삼초독 리액션.
아, 남도 또. 아, 너무 힘들어.
뭔 일인지 모르지만
와, 나름 주석해님 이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Two months subscription. 아유, 임팩트님 만나서 고마워요.
울지마요. 괜찮을 거예요. 우우우.
무슨 컨텐츠를 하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정말로. 아, 나 진짜 너무 내가 내, 내 한계야, 내 한계. 내 한계야. 나 진짜 정신병 낫고 싶은데 오늘 거기 비뇨기과 가서도 정병 존나 부렸어. 거기 누워있기 싫어가지고 다짜고짜 튀어나와서 담배 피러 튀겼어. 거기 그 작은 공간에 묶여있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음, 음, 간호사가 거기 제일 대빵인 간호사가 음, 나가도 된다고 했어. 자기네들이 실수한 거라고.
방송하는데 재미없는 건 아니지? 그거만 아니면 돼.
나는 너무 좋아. 너네가 얘기해주고 같이 말해주고. 나 하루 종일 재미없는데.
자기, 안녕 안녕. 밥은 먹었니?
아, 밥은 치킨 먹었다. 원래 카츠 오보이 먹으려다가 그냥 안 먹었어. 이십 분 기다리라길래 족같다가지고 씨발년들 배짱 장사하네 개새끼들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좀 나아진 것 같아요. <laughs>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어때요? 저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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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이거 빨간색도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어. 나 검정 머리 하고 싶어. 까만색, 완전 까만색 머리. 완전 까만색 머리 하고 싶어. 어. 나 너무 많이 울었어. 이거 키기 전에도 울었어. 왜 울은 줄 알아?
하수민 너무 좋아.
고마워! 왜 울었냐면 내가 인스타에 사진 올렸는데
더위만
상정입니다님 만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수민 너무 좋아.
뿌뿌 뿌뿌뿌 트래블 고마워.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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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하수민 너무 좋아.
아우, 트래블 고마워.
제일 좋아.
난 토끼예요. 풍만한 가슴 탱탱한 이복 난 토끼예요.
행이 예술인가요? 심오하네요.
슈퍼모델 일 등 몸매야. 난 토끼예요. 아, 하지만 동화책 속에서 난 깜찍하고 큐티.
수민 누나 예전도 지금도 너무 사랑해.
그러나 난 도도하고 하이힐이 어울리는 섹시한 내 야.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내가 요즘 방송을 재밌게 못하는데 사람들이 막
큐티 수민 너무 귀여워요.
울고 싶어질 때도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 맛있는 거 만드는 것은 생각만 해도 재밌잖아요. 포근포근 달콤해 둥글둥글 부푸는 마음 맛있는 꿈을 그려봐요. 행복한 꿈빛 파티시에 고맙습니다. 아, 아니,
약을 얼마나 처먹은 거야 미친년 키키키.
아, 그렇게 많이 안 먹었어요. 근데 내가 사진을 올렸는데 정부이들이 보고 아, 막 댓글을 달아주는 거야. 나는 재밌는 방송 하지도 못하는데.
존재 자체가 컨텐츠.
아, 하나, 둘, 셋, 넷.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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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 만두, 속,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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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 속, 속. 김치만두 넣고, 그래서 배 넣고, 넣고, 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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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얀 보자기미, 쏙쏙 넣어요.
빨리 눈물 셀카 찍어주세요. 급해요. 댓글 달아서 미안해요. 유유.
아니, 댓글에, 음, 댓글에 알아서 미안한 게 아니에요.
뽀뽀.
음, 댓글을 달아서 미안한 게 아니야. 눈물 셀카 눈물이 안 나오네? 제가 댓글을 달아서 그런 게 아니라 나는 이렇게 개판으로 방송하는데 씨발 나한테 너무 예뻐요, 너무 좋아요 이러잖아. 음. 그러니까 너무 미안했어요. <laughs> 너무 미안했어. 너무 미안했어. 어, 나 진짜 너무 미안했어. 어, 너무너무, 너무너무 미안했어. 인스타 팔찌했어? 왜? 내가 뭐 잘못했어? 내가 인스타에서 이상한 거 올렸어? 내가 인스타에 이상한 거 올렸어? 아, 아. 제발 미안해. 내가 잘할게. 좋아해줘. 사랑해줘. 내가 잘할게.
알았어요. 소리 안 지를게요. 미안합니다. 머리도 조금 정리를 하고. 아, 아. 목요일이라서 쉬려고 그랬는데 너무 슬펐어요. 중압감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저가요? 저요. 중압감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제가 어떤 걸 해야 중압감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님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아, 시간 지나면 괜찮아요.
같이 슬프면 좋은데 이게 같이 슬플 일은 아니네요.
저 혼자만 슬픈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웃긴가 봐요. 나 웃기니까 너무 좋아. 나 님들이 웃으니까 자신, 자신감 올라가. 아, 님들이 웃으니까 자신감 올라와요. 아, 아.
우리 내일 다시 보기 돌아보는 컨텐츠 할까요?
그래요. 내일 이거 다시 보기 돌아봐요, 우리. 그럼 저 지금 이제 조금 갈게요.
웃기는 짜장이노 키읔.
네, 저 이제
볼에 하트하고 정붕이 사랑해 고고요.
아, 아, 근데 이런 거 예쁘게 해야 되는데 지금 너무 눈물 범벅이.
한참 재밌는데 가버리네 감다뒤.
아니, 이거 하트 하느냐고. 하트 하느냐고. 그, 그거 다 됐잖아요. 하트 하느냐고. 막 감정이 식었잖아요. 근데 감정이 안 식어. 아, 너무 너의 다, 다 해주고 싶어. 편지도 써주고 싶고, 내 요마사 다 갈기갈기 찢어. 근데 요마사는 안 잘하잖아요. 아, 나 진짜 요즘 미치겠네. 씨. 아, 진짜 미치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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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방송해줘서 고마워, 수민아.
어떻게 저런 말을 들을 가치가 없네, 저는. 네, 네.
수금 잘했다 잘 자라.
저 수금 잘했어요? 진짜로요? 진짜 수금 잘했는지 더 확인해요. 저 확인해요.
어, 자기가 자기 얼굴 때려? 너 삭발할 거야?
아니야, 아니야. 자해 안 했어.
근데 수도꼭지가 고장난 것처럼 계속 콧물 나오고 계속 눈물 나와요. 힘들어. 저가 오늘 얼마 벌었는지 얘가 알려주거든요. 저가 얼마 벌었냐면은 지금 구만 오천 원 벌었대요. 구만 오천 원. 구만 오천 원 벌었대요, 저. 님들 저 많이 벌었어요.
이 새끼 툰의 목록 보고 미소 짓는 거 봐라. 개무섭네 진짜.
그런 거 아니야. 나 피부과 가서 좁쌀 여드름에 바르는 약도 타왔어. 나 진짜 그래도 예뻐 보이려고 노력 중이야. 노력 중이야. 음.
이래함 일외함 이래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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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외함 이래함 이래함.
아, 그니까 여자로 태어나야 돼. 여자로 태어나야 되고 좀 감정 기복이 심한 여자로 태어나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예, 진짜 사랑해요.
넌 애쓰지 마라. 애쓰면 티가 나서 오히려 별로임. 그냥 쿨뷰티로네 S급 제이케이 미녀로 남아있어라.
저가 너무 오디오를 비우고 해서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조금만 우리 천천히 가봐요. 그렇다고 휴방하고 싶진 않단 말이에요. 알았죠? 어, 뭐라 할 사람 없는데 내 혼자 답답해요. 내 혼자. 내 혼자 답답해. 그래서
천재도 이렇게 고민하면서 살 줄이야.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고 계신가요?
어, 화장도 다 지워졌어. 화장도 다 지워졌어. 지금 얼굴 엉망진창. 이거 이렇게는 못 살아요. 음, 나 가요. 저 이제 잠잡니다. 안녕.